매일 아침 한 움큼의 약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세요. 고혈압은 우리 몸 어딘가에 혈액을 더 많이 보내려고 하는 노력입니다. 고혈당은 세포가 포도당을 소비하지 못하고 혈액 중에 당분이 많아져 혈액이 끈적해지는 현상입니다. 고지혈증은 혈관 내벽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원인이 되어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이처럼 만성질환은 혈액순환 장애를 초래하며 세포에 충분한 영양과 산소를 전달할 수 없게 만듭니다. 세포에 충분한 영양과 산소가 부족해지면 세포가 기능을 잘 수행할 수 없게 되어 다양한 합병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만성질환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은 맑은 혈액과 원활한 혈액순환 그리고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약으로 수치만을 조절하는 것은 내 병을 더 깊게 만들 뿐입니다. 지인의 오랜 만성질환을 돕기 위해 시작한 재생의학 전문가 강재구원장의 이십 년 연구 결과로 완성된 청류담을 지금 공개합니다. 혈액순환과 만성질환으로 매일 약을 드시는 분이라면 이번 기회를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청류담을 오 일 동안 드셔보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입니다. 특별체험 혜택은 선착순 오백 분께만 제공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